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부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아, 이게 매장이 아직 정리가 안 돼서 아 정신이 너무 없어요. 요즘에 오프닝 찍으려고 그러면 이제 항상 사과만 드리고 사과부터 드리고 <laughs> 시작하게 되는데 아 정말 죄송합니다. 뭐 유튜브 찍을 시간도 없었고 사실 이 바이크도 탈 시간도 아예 없어서 아 너무 속상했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 일찍 끝난 김에 아 무작정 또 오늘 나왔습니다. 아, 도저히 바이크를 안 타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나왔습니다. 목적지 없이 그냥 나왔고요. 그냥 가까운 일산이나 좀 갈까 하다가 요즘 영상을 너무 못 올린 것 같아서 영상도 찍을 겸 겸사겸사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이 우리 육오공알을 산지 딱 일 년째 되는 날이더라고요. 뭐 딱 일 년째는 아니고 일 년하고도 이틀 지났더라고요. 보니까 작년 제가 이십사 년 십일월 십구일인가 그때 구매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 우리 바린이가, 제가 완전 바린이죠. 바린이가 타본 어, 육오공알의 느낌과 뭐 장점, 단점이 있으면 그것도 좀 말씀드리고 이것저것 좀 주절주절 거리려고 한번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아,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일단 무조건 이제 바린이 관점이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 유튜브 댓글에 많이 남겨주신 이제 궁금증들, 어, 뭐 어떤가요? 이건 어떤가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거에 대한 좀 답변도 좀 드리고, 이제 실제 좀 타본 사람의 입장도 좀 말씀드릴 거니까 우리 저 고수님들은 좀 제가 좀 황당한 얘기를 하더라도 <laughs> 조금 좀 이해해 주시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영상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제일 많이 궁금해 해주신 거, 연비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여쭤보신 분들이 많았는데, 연비는 사실 이게 좀 바이크마다 다르고 타는 사람이 이게, 이게 습관 같은 거에 따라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초회 점검 받기 전과 후로 좀 나뉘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일단은 저는 일반유 세팅입니다. 고급유를 안 넣고요. 지금까지 처음 사고 지금까지 일반유만 넣고 달린 점을 말씀드린다는 거는 좀 알아주시고, 어, 아예 오린 상태에서 기름이 영인 상태에서 만땅까지는 한 이만 원 정도? 그 정도면은 만땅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키로수로 이게 따지면 제가 처음에 초회 점검 받기 전까지, 그러니까 천 킬로미터 전까지는 이게 사천 알피엠을 거의 안 넘었어요. 그 센터 우리 강북대리점 사장님께서 엔간하면 좀 조지지 말고 사천 알피엠을 좀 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전 말 잘 듣거든요. 일단 알겠습니다 하고 바로 사천 알피엠으로 달린 결과 거의 한 백구십에서 한 이백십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만 원에 백구십에서 한 이백십 정도, 항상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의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탔던 것 같고요. 그리고 초회 점검 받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영상 봐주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알피엠을 좀 올렸어요. 사천만 찍다가 한 오천, 육천, 지금 한 칠, 팔천까지도 좀 땡겨 보긴 하는데, 그러니까 연비가 확실히 확 떨어집니다. 지금 최저가 한 백, 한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만 원 넣었을 때 백육십오, 좀 많이 나왔다 그러면 한 백구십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알피엠을 높게 쓰고 좀 뭐라 그럴까, 고속주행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아무튼 알피엠 높이면 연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저도 좀 타면서 놀랐는데 아무튼 연비는 그렇다는 점 알아주시고. 자, 다음으로 많이 질문해 주신 분들의 질문은 이제 포지션, 포지션에 대한 궁금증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이거 좀 편하냐, 뭐 다른 백이십오 씨씨 타다가 육오공 알 타도 괜찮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저는 솔직히 너무 편해요. 이 포지션 자체가 뭐랄까, 처음에 이 바이크를 받아봤을 때는 저 사실 아 이걸 어떻게 타지? 처음에 환불할까 생각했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핸들이 낮다고 생각했으니까, 그 전에는 뭐 스쿠터밖에 안 타봤으니까 자신이 없었는데 운행 한번 딱 해보니까 어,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상외로 포지션은 너무 편했다. 뭐 이건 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살짝 좀 낮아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F차다 보니까 다른 R차보다는 이제 핸들이 살짝 높은 편인데 조금만 낮으면 조금 더 편하지 않았을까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포지션 걱정하시는 분들은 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전혀 걱정 안 하시고 구입하셔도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질문 많이 해주신 게 이제 바이크의 크기, 이제 본인 키가 몇이고 몇 킬로인데 괜찮을까요? 이렇게 여쭤보신 분들이 예상외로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가 그 질문을 받을 때마다 아, 사실 제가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왜냐면 이제 본인이 마음에 들어서 산 바이크인데 솔직히 작아 보이면 어떻고 커 보이면 어떻습니까? 딴 사람들이 거기에서 왈가불가 한다는 게 모르겠어요. 제 주위에는 그런 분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뭐 물론 이 바이크가 제가 탔을 때 다른 사람이 어 너무 작아 보여 라고 하면 이제 저는 또 가만히 있는 성격은 아니다 보니까 어, 네가 사줄 더 큰 바이크 사줄 거 아니면 어, 내 바이크 신경 꺼 이렇게 약간 그렇게 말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어, 제가 신경을 좀 안 쓰는 걸 수도 있지만 어, 그런 게 좀 신경 쓰이시는 분이라면 제가 백팔십사에 한, 한 팔십, 요즘에 한 팔십, 팔십에 나갈 거예요. 예전부터 살이 좀 빠졌는데 아, 요즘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진짜 밥 맛이 없더라고요. 밥 먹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살 빼고 싶으면 스트레스 받으시면 살 빠집니다. 밥 생각이 안 나요. 어, 아, 쓸데없는 소리였고요. 아무튼 제가 백팔십사에 한 팔십 킬로그램 나가는데 저보고 뭐 바이크 작다고 얘기를 들은 적은 없습니다. 일단은 한 번도. 제가 뭐 친한 사람이든 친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든 그냥 바이크 이쁘다는 소리만 들었지. 근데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그 거울을 이렇게 비춰보잖아요. 운행하는 것도 이렇게 지나가면서 거울을 비춰보면 작다고 생각한 적은 저는 없어요. 네, 근데 이제 좀 민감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한번 시승을 해보시고 옆에서 사진을 좀 찍어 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이게 백구십 이상이어도 저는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사실. 이게 왜냐면 제가 해외 유튜브, 이제 바이크 유튜브를 좀 많이 보는데 그분들은 뭐, 뭐 백 킬로미터 이상도 많이 타고 다니시니까, 그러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저도 아예 뭐랄까 고정관념, 편견 뭐 이런 게 아예 없는 사람이라서 어, 바이크만 보게 되잖아요. 근데 그거 좀 민감하신 분은 확실히 이제 처음에 시승을 하고 뭐 가까운 이제 혼다 대리점에서 앉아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인분이랑 가셔서 사진 한번 찍고 그러면 확실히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 자, 그 다음 말씀드릴 거는 이제 무게. 무게가 어떠냐. 그래서 제가 그 질문을 받고 고민을 했어요. 이게 실제 무게를 말씀하시는 건가? 아니면은 운행할 때 이제 바이크의 가벼움과 이렇게 약간 묵직한 그거를 말씀하시는 건가? 이제 잘 몰라서 바린이다 보니까 둘 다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운행할 때 이 바이크가 무겁다 뭐 그런 느낌을 받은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네, 정말 운행할 땐 정말 가볍다고 느껴질 정도였어요, 저는. 그래서 전혀 걱정할 필요 없고 뭐 묵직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래서 그런 바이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실제 무게 같은 경우는 이게 제원상으로 이백십 킬로그램인가로 나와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아시다시피 여러분, 우리 구독자분들 아시다시피 자빠져 봤지 않습니까, 제가. 그때 자빠져 봤을 때 이거 세우는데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절대 안 들려요. 와, 이제 쪽팔려서 초인적인 힘이 나와서 혼자 이렇게 한번 확 들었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무슨 힘으로 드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진짜 무거웠고 혼자서는 좀 빡셉니다. 그래서 요거 혼자 들지 못하면 사실 좀 직궁했을 때 다른 분들의 좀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무게는 그 가만히 있을 때 무게는 사실 좀 무겁더라고요. 그거는 꼭 감안하시고, 우리 여성 라이더 분들이 계시면 도와주실 분은 항상 있어야 될 것 같다. 이게 자빠지면 진짜 힘듭니다. 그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질문이 좀 많았던 거에 답이 좀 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질문이 이제 가장 많은, 지금도 질문이 달리고 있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렸고요. 일단 장점, 제가 일 년 운행하면서 이 클러치를 잘 샀다라고 생각한 장점이 몇 개 있는데 그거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일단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 클러치 조작, 이 클러치를 안 잡아도 된다는 게 이 피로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완전 달라요. 제가 다른 친구 거 한번 타봤는데 이 클러치 타다가 딴 거 타면 아, 못 탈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 피로감 자체가 달라서 너무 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초보자분들한테 좀 인기가 많은 이유도 이 클러치 조작이 없기 때문에 더 많이 인기, 아, 더 인기가 더 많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최고의 장점은 확실히 이 피로감이 적은 거 첫 번째. 그거 더불어서 이제 장거리 주행이나 도심 주행할 때, 저 그때 영상에 보시면 알겠지만 그 광장시장 갔을 때 차가 엄청 막혔거든요, 진짜. 어 근데 그때 클러치 조작으로 갔으면 피로가 한 두세 배 됐을 것 같아요. 그 이 클러치니까 일 단 놓고 일 단만 탁 놓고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그 피로감 자체가 없었는데, 그나마 좀 피로감이 없었는데 이 클러치가 아니었다면 피로감이 엄청 많았을 것 같다. 네, 그때 뼈저리게 좀 느꼈습니다. 잘 샀다 이놈을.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원하는 힘을 좀 낼 수 있는 바이크 같아요. 제가 뭐 물론 바린이고 고속주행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힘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말씀, 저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좀 힘들지만 치고 나가야 되는 순간이 몇몇 있잖아요. 그때 그 제가 원하던 힘을 좀 내주는 바이크 같습니다. 음, 뭐 물론 더 큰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은 뭐 에이 육오공알 뭐 약하지 않냐 하고 말씀해 주실 수 있는데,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저처럼 이제 백이십오 씨씨만 타다가 올라오신 분들이라면 이 말이 어떤 말인지는 운행해 보시면 바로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쭉 치고 나가는 게 제가 느껴보지 못했던 백이십오 씨씨에서는 느껴보지 못했던 힘을 내주기 때문에 그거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너무 좋은 얘기만 해서 좀 아쉬운 점, 이게 단점까지는 아니고 좀 살짝 아쉽다는 부분이 몇 개 있는데 그걸 좀 말씀드리자면, 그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핸들이 살짝 올라와 있잖아요, 다른 알차보다. 그 요게 사실 살짝 좀 아쉽더라고요. 그 무슨 말이냐면 이게 수그리기 자세가 이렇게, 이렇게, 에, 아이고야, 아무튼 이렇게 내려서 수그리 자세 하기가 사실 빡셉니다. 이게 핸들이 좀 내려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짝만 내려도 수그리 자세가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내려가야 됩니다, 수그리를 하려면. 뭐 물론 뭐 고속주행 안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을 텐데, 요 숙일 때 자세가 좀 불편하다는 거, 그러니까 다른 알차보다 확실히 핸들이 좀 올라와 있는 게 살짝 아쉬울 수 있다는 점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게 다음으로 조금 아쉽다 하는 부분은 이 고질적인 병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육오공알의 고질적인 단점, 이게 한 육천 알피엠 올라가면 잔진동이 좀 심해요. 저는 처음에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근데 진짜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이런 진동이 처음 느껴보니까. 그래서 육천 좀 넘어가면 지금은 적응이 됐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좀 사실 놀랐어요. 이거 좀 고장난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 왜냐면 이런 걸 진짜 처음 몰아보니까 좀 너무 좀 잔진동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한번 타보시고 느껴보셔야 이제 좀 아실 텐데, 저는 좀 사실 좀 놀랐습니다. 처음에 탔을 때. 지금이야 뭐 아이 그래 그러든지 말든지, 이 잔진동 때문에 알피엠을 알 수 있어요. 몇 번 타시다 보면 아, 이 정도면 육천이구나, 아, 팔천이구나, 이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 잔진동이 좀 아쉽다는 거. 그리고 요거는 좀 개인적인 불만인데, 이게 원래 바이크가 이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 단에서 이 단 넘어갈 때 이제 기어를 올리잖아요. 왼발을 올리는데 자꾸 N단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거 도대체 왜 자꾸 N단으로 들어가는 거야 라고 이렇게 처음에는 생각을 하고 운행을 했는데, 일 단에서 이 단 올릴 때 약간 좀 힘차게 올려주셔야 됩니다. 뭐 힘차게 올리라서 세게 막 팍팍 올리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툭 올리면 바로 N단으로 그냥 바-, 가버리니까 어, 그거 솔직히 좀 적응하기가 처음에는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씨 N단으로 들어가서 내가 의도치 않은 공회전을 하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막 불만이 많을 때도 있는데, 이제 제 영상 보시고 사신 분들이 카톡으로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니 일 단에서 이 단 <laughs> 넘어가는데 자꾸 N단으로 간다, 이거 맞는 거냐. 그래서 제가 아, 그거 좀 힘차게 좀 올려주시면 괜찮습니다 라고 답했던 기억이 있는데, 거의 한 세네 분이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원래 그러냐고. 그래서 제가 원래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게 진짜 원래 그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좀 힘차게 올리셔야 된다는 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쿵 저러쿵 다 떠들어 보니까 확실히 좀 좋은 점과 아쉬운 점을 이렇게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총평을 하자면은 확실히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바이크거든요. 어, 생각보다 너무 잘 타고 있고, 제가 생각하는 이 힘과 편안함과 모든 게 지금 다 제 생각과 일치해서 너무너무 재밌게 잘 타고 있는 바이크라서 특히 초보자분들한테는 너무너무 강추드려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클러치가 갖고 있는 강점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너무 편하고, 특히 도심주행 많으신 분들이나 뭐 기어 변속에 대한 저같이 처음에 고민이 많으셨던 분은 이 클러치는 정말 강추할 수밖에 없는 바이크 같아요. 음, 지금도 너무 잘 타고 있고, 앞으로도 뭐 triple R 이 클러치가 나오지 않은 이상은 계속 이거 탈 것 같거든요. 음, 그 정도로 마음에 드는 바이크입니다. 음, 재밌게 잘 타고 있어서 초보자한테 일단 강추할 수 있다는 점, 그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일 년 동안 제가 타본 느낌과 우리 댓글로 질문 빈도수가 좀 많은 걸로 답변을 좀 해드렸는데, 답변이 좀 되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혹시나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주세요. 그럼 제가 그냥 바린이의 시점으로, 바린이 입장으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또 제가 말씀 못 드린 거에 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요놈은 결론은 잘 샀다, 후회 없다 라는 결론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 아, 그리고 이게 좀 아쉬운 점 하나를 말씀 못 드렸는데, 이 배기음이 처음에 들을 때는 와 멋있다 막 그랬는데 이게 타다 보면 되게 심심해요. 제가 이제 모든 바이커 분들 유튜브를 보면 이제 배기음만 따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멋있는 그런 배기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이제 튜닝을 한 거고, 이제 순정 배기음은 지금 들으시는 이게 순정 배기음입니다. 근데 이게 마이크로 녹음을 하니까 그나마 좀 크게 들리는 거고, 제가 고알피엠을 안 올려서 그런가, 뭐 팔천 만까지 안 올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바이크 배기음이 좀 심심합니다. 그래서 제 스승님이 한 분 계시잖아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같은 동네에 저 바린이 때 이렇게 많이 데려다 주시고 앞장서 주시고 이렇게 알려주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또 익실 머플러를 튜닝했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한번 봤어요. 그분 만나서 소리 한번 들어봤는데 완전 다른 바이크가 <laughs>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는 영상각이다. 그래서 이제 익실 바이크, 아, 익실 바이크래. 그래서 익실 머플러 튜닝을 한, 참고로 구변도 다 했습니다. 그분은 합격을 받았기 때문에 합법으로 탔는데 어, 생각보다 소리가 엄청 좋고 커요. 그래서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또 보여드리고 싶어서 섭외는 해놓은 상황입니다. 우리 스승님 영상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니까 아, 언제든지 말씀만 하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아마 다음 영상이든 최대한 좀 빠른 시간에 우리 스승님 오토바이를 좀 제가 한번 타던가 아니면 녹음을 하던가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리가 완전 다르더라고요. 저 솔직히 그, 그 판매 어디죠? 모토몰인가? 뭐 사 달러 그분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분 영상 진짜 못 찍는 거예요. 소리가 아예 다릅니다. 다음 영상은 그분 바이크를 좀 해부해보는 그런 영상을 좀 준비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아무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